안녕하세요, 부엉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고오스 기억하시나요? 이 고오스가 제가 초창기에 만들었던 거라 재료가 부족해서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오늘 새로운 필라멘트를 구하기, 구하기도 했고 해서 다시 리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고오스는 이렇게 안개가 특징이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투명 필라멘트 같은 게 없어서 그냥 보라색으로 떡칠을 했더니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오늘 투명 보라 필라멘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필라멘트가 있길래 구입을 해서 지금 안개 부분을 다시 리폼하려고 합니다. 형상 자체는 그냥 똑같이 하진 않고요. 제가 약간 그냥 제 임의대로 조금씩 바꿔봤어요. 이런 식으로 이어붙이니까 그래도 뭐 나름 그럴듯하게 된 것 같습니다.
这一次我真的睡着了。
맨 앞에 정면은 됐지만 이게 고오스는 뒤쪽 면이 전부 다 가스로 휘감겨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앞에만 봤을 때가 아니라 아예 옆에까지 못하더라도 좀 비스듬하게 봤을 때 휘감겨 있는 느낌을 주려고 뒤쪽에 더 안개부 비율을 더 추가하려고 작업했습니다. 안개 파츠를 다 붙인 뒤에는 이렇게 실타래처럼 지지대를 만들어줬어요. 이게 완전히 풀로 다 채워버리면 그냥 통짜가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또 이게 또 이 필라멘트가 얇을 때는 약간 투명한 느낌이 나는데 두꺼워지면 그냥 보라색 필라멘트처럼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거미줄 치듯이 지지대를 대신에 많이 촘촘하게 거미줄 치듯이 좀 만들어줬습니다. 빙글빙글 고치 감듯이 감아준 후에는 채우기를 아주 약간씩만 해줬어요. 그래도 좀 얼핏 봤을 때 분홍색 언저리가 좀 많이 보이게끔 그 정도로만 하고, 속에 검정색 부분, 몸통 부분이 얼뜻얼뜻 보일 정도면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정도로 그런 식으로 느-, 구상을 해가면서 좀 감았습니다.
这一次我真的睡着了。
어떤가요? 좀 더 나아진 것 같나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옆, 이게 자세히 보면 <laughs> 좀 아쉽지만 제가 구상했던 대로 조금 안개가 타오르는 불꽃 같기도 하고 그냥 좀 흩날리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느낌을 주려고 했는데 제 마음에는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약간 사선에서 보면 연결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검정색 몸통이 연뜻연뜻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이 정도면 리폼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안녕 고오스. 아야, 물지마, 물지 말라고. <laughs> 고오스 리폼 작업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